안 하네.
자, 시작하겠습니다. 예, 오늘 그 마무리 드리는 거는 어떤 거 위주로 할 거냐면, 어, 우선 한 분 한 분 한 분 그래도 구월 사일 이후에 어느 정도 찾았던 물건을 보고 여기서 어떻게 찾고 현장은 어떻게 가겠다. 저희가 사실은 현장 학습까지 해드리려고 했던 거거든요. 두 번을 현장 학습 하려고 했던 거를 제가 첫 주에 이제 물건을 찾아오시면 그거에 대해서 권리 분석하고 그, 그 현장에서 현장 학습하고 그 다음에 그거에 대해서 이제 수익률 분석까지 이렇게 해드리려고 했었어요. 근데 그 현장을 못 가니까 그런 부분을 여기서 해야 된다는 게 조금 아쉽긴 하지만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거 말고 이제 또 자기가 찾은 물건에 대해서 현장 학습한 내용을 경매에 입찰하는 것까지가 원래 이 과정에 제가 하는 거였는데, 제가 계속 얘기를 드리는데 공부는 선생이 하는 게 아니어서 아쉽지만 학생들이 이제 레포트를 내와, 내와야 되는데 아, 참 강요하기가 너무 쉽지 않다 하는 생각이 들었고요. 그래도 어, 결단코 선생이 가르쳐 놓고 안 하는 꼴은 못 봐, 못 보겠어서 이제 뭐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이 있어요. 배워, 배운 거 금방 잊어먹어. 다 금방 잊어먹어요. 그러니까 안 하니까 잊어먹는 거고요. 내가 이거를 찾게 되면 분명히 훨씬 더 좋은 전략이 될 겁니다. 경매를 아는 거와 모르는 거는 차이가 굉장히 클 거라 생각이 들면서 내가 경매 학습을 한 거를 가지고 주변에 있는 것부터 계속적으로, 그러니까 큰 시간을 드리, 드리라고 하는 게 아니에요. 오 분이든 십 분이든 그 시간을 할애를 하게 되면 어, 내가 이제 물건을 보는 능력도 좀 더 올라올 거고요. 경매에 입찰하게 되는 것도 거기에 하나의 과정이거든요. 근데 앞에서 선생님이 해줄 수 있는 부분은 해주는데, 어, 제가 이제 옆에서 계속 할 수가 없잖아요. 과정도 끝나가게 되고, 그러면 내가 이분들에 대해서 어떻게 하는지를 어, 저는 이렇게 하겠다, 본인이 이렇게 찾아온 것들을, 그게 이제 잘못됐다는 게 아니고요. 저희가 하는 과정은 잘못된 과정은 하나도 없습니다. 제가 하는 게 또 백 퍼센트 정답은 아닐지 모르지만 제가 제가 하는 것들 가지고 경매로 요렇게 요런 물건을 찾고 요런 물건을 들어왔더니 어느 정도의 수익을 가지고 온다 하는 것들을 검증된 방법을 가지고 이제 하는 것들에 대해서 소개를 올릴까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우선은 간략하게 지금 이 시간에 어 저는 이렇게 물건을 찾는다는 얘기를 드리고요. 그러니까 뭐 물건을 찾는데 어떤 과정이 되는지 얘기를 듣고 하나씩 찾아, 저는 이렇게 찾는다고 알려드릴게요. 그러면 그러고, 그러고 나서 한 번씩 실습을 하는 거를 동영상으로 담게 되면 훨씬 더 낫겠다. 그리고 그 물건에 대해서 실질적으로 저는 현장에 가서 어떤 거 위주로 보겠다는 얘기까지 드리면서 요번에 이렇게 좀, 좀 이렇게 정리를 해드리는 게 맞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꼭 가서 입찰을 해서 낙찰을 받는 것까지가 과정이 아니라 낙찰 이후에도 과정이 있잖아요. 낙찰 이후의 과정도 해드리고 싶지만 그거는 못하더라도 입찰해서 물건을 받고 그거를 어떻게 하는 것까지는 안내해드리고 싶어서 우선 그러면 뭐 어느 쪽부터 할까요? 먼저 어떤, 어떤 물건에 관심이 있으신지, 저는 저 같으면 어떻게 찾겠다 안내해드릴게요. 어떤, 어떤 물건에 관심?
그 신림동 빌라가, 예, 빌라.
예, 신림동, 신림동 빌라.
예, 싸게 사서 싹 수리해서 다시 파는 걸로.
예, 예, 음, 수리해서 파시겠다.
음, 예.
이게 이제 우선, 어, 처음에 잘하신 거는 지역을 찍은 거고요. 지역을 찍어야 되죠. 그냥 막연한 것보단 지역을 찍는 게 좋고요. 그 이후의 과정도 싸게 사서 수리해서 파시겠다. 이게 어떻게 되면 내가 부동산을 했을 때 처음에 그 취득, 취득은 우선 경매로 취득한다고 하겠죠. 경매로 취득해서 그 다음에 보유, 어느 정도 보유를 해서 수리를 하겠다니까, 보유한다는 거는 이제 수리한다는 거는 내가 보유하면서 임대 수익을 좀 올리겠다는 거거든요. 그러면서 수리해서 보유하면 임대 소득을, 임대 소득을 얻다가 그 다음에 내가 원하는 수익률, 내가 뭐 어느 정도 원하는 수익률이 왔을 때 매도하겠다. 이렇게 취득, 보유, 양도에 대한 얘기를 주신 거예요. 잘하신 거고요. 요런 물건이 나왔다 하게 되면 저는 어떻게 찾게, 찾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는 우선 이제 검색을, 종합검색에서 처음에 들어가고요. 종합검색에서 지역별 분석을 관악구로 갈게요. 관악구에 이제 신림동이라고 하니까 신림동을 특정합니다. 이렇게 신림동을 특정한 다음에 저는 지금 현재 신림동에 있는 물건들이 어느 정도 나와 있는지 전체 검색을 할 거예요. 전체 검색을. 전체 검색을 하는 거는 신림동에 대한 거를 전체적으로 쭉 보게 되면 지금 열여덟 건밖에 없거든요. 그럼 다가구 단독이는 연립 다세대나 단독주택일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연립 다세대하고 단독주택을 한번 살펴볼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내가 제가 이제 연립 다세대를 이렇게 클릭을 해서 보면 보통 일억 원짜리가 삼천이백칠십육만 팔천 원까지 나온 게 있고요. 그 다음에 뭐 이억 구천짜리가 이억 삼천, 일에 유찰된 게 있어요. 그러면 아무래도 일억짜리가 삼, 삼천이백칠십육만 팔천 원까지 떨어진 게 제일 관심이 많이 가겠죠. 요 물건부터 파헤칠 것 같아요. 근데 이거는 전에도 제가 봤지만 이거는 대지권 없은 물건이거든요. 내가 낙찰을 받아오면 대지권을 사오는 물건일 거예요.
음.
그건 이거는 제가 제 전에도 확인을 했었으니까.
아, 그게 그건 것 같아요.
예, 예.
예.
그래서 요런 물건은 사실은 삼천이백까지 떨어졌다지만 대지권을 사오면 되는 거니까 이 물건을 사람들이 선순위 임차인도 문제가 될 것 같지만 그런 물건 때문일 것 같아요. 제가 마지막 수업에 했던 게 대지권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 때문일 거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때도 제가 이거를, 이 물건을 분석해 드렸던 적이 있어요. 그러면 이 물건에 들어가서 내가 한 삼천오백 정도에 만약에 낙찰을 받는다고 하게 되면 사오는 가격이 있겠지만 그러면 최대한 사올 수 있는 가격이 일억 미만으로 어느 정도 되겠죠. 그럼 일억 미만의 물건을 지금 쓰리룸이 어느 정도 되는지 가격 아시겠죠. 그거를 내가 수리해서 판다고 하게 되면 시세 차익은 충분히 얻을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 한번 그러면 두 번째도 이제 유찰됐으니까 이것도 오백구십팔 번지에 있는 다세대가 이억 구천삼백인데 이억 삼천대에 떨어졌어요. 그러면 최, 최근에 우리가 이제 그 쓰리룸 가격이 어느 정도 되는지 알 거예요. 건물이 오십오 점 구칠이면 작은 쓰리룸 정도 되거든요. 네? 그러면 이게 한 뭐 열일곱, 여덟 평밖에 안 되지만 쓰리룸 이게 실평수니까 한번 요거, 요거 두 가지를 한번 사, 살짝 살펴봐 드릴게요. 첫 번째 거는 제 영상이 있어요. 어, 제가 안 해드리는 거 아니라 열네 번째 영상에 요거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드렸거든요. 그리고 대지권 없음하고 대지권을 내가 사오는 방법이나 이런 것도 노트해 드렸으니까, 물론 이런 거 가게 되면 시간은 좀 더 끌어요. 근데 훨씬 더 싸게 사올 수 있는 장점이 있죠. 그럼 그거는 그거로 참고하시고요. 요거, 요게 두 가지는 제가 한번 살펴봐 드릴게요. 우선 이, 아이고, 제 친구 이름이 허성철인데. <laughs> 이제 우선 어디인지 확인할 거고요. 우선 이거를 실거래가를 보는 거는요. 실거래가를 보는 건요. 국토교통부 실거래가가 있어요. 국토교통부. 그거 꼭 참고하시고요. 네이버 부동산이나 케이비시세도 그 근처에 있는 거 확인하시고, 또 주변에 부동, 중개사무소 들려서 이 가격이 어느 정도 적정한지는 살펴보시는 게 좋고요. 그거 살펴보실 때 먼저 제가 이렇게 얘기하는 거 외에 또 요런 거는 지금 그 연립 다세대를 알려주는 게 있어요. 이게 신림동 오구팔 다시 일삼이, 일육삼이잖아요. 여기에 대해서 알려, 알려주는 게요. 주, 주소 기반 연립 다세대 시세조회라고 있습니다. 그럼 주소 기반 연립 다세대 그 시세조회에서 신림동 오구팔 다시 일육삼을 클릭해서 지금 이게 몇 층 몇 호였냐면, 어, 삼 층 삼백이 호였어요. 그럼 삼 층 삼백이 호를 시세 조회하면 지금 이억 육천팔백삼십사만 원 정도 나와요. 그러니까 지금 이제 이게 그 공부상 이, 이 가격이 뭐 이억 삼천대에 사면 잘 사.